트럼프가 한국의 K조선 말고도 또 손을 내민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인데요. 자, 트럼프 한국과 일본 이 알래스카 가스관에 참여를 원한다. 초기 자금만 수조 달러를 투자한다라는 내용이 트럼프 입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K조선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 때문에 엄청난 주가 폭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 알래스카 관련 기대감이 수십조에서 많게는 수백조까지 기대감이 커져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주식 에어레인 조만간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네, 우선 트럼프 알래스카 가스관에 참여를 원한다고 하면서 한국이라는 곳을 콕 짚어서 말을 했습니다. 자, 수조 달러를 지출할 것이다. 에어레인은 와중에 또 급등 이력이 발생이 됐어요. 미국 알래스카의 동참. 자, 관련해서 에어레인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렸던 이유가 있죠. 바로 LNG 생산 과정에서는요, 다양한 불순물을 제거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요. 자, 이때 필요한 게 바로 기체 분리막입니다. 자, 이 기체 분리막 기술이 세계적인 기술력을 가진 게 에어레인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 자, 국내에서 에어레인이 유일하고요. 세계적으로도요, 손가락 안에 꼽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도요, 에어레인, 바이오가스, 그리고 이산화탄소 포집에 대한 성공을 성사시키면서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대시세가 나오는 주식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자, 에어레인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전년 대비 554% 급증을 했다. 자, 엄청난 수치로 급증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중공사의 생산 라인은 지속적으로 확충을 시키고 있어요. 생산 능력을 2배나 확대를 시켰지만 지금은 추가로 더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확대를 많이 할까요? 돈이 되니까 확대를 하는 겁니다. 자, 영업이익이 이미 증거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에어레인 주가 과연 어떻게 전망이 되는지 바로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고요. 이 알래스카 북부의 가스관 건설 관련해서요, 이미 투자에 대한 유치를 나선 만큼 주가 기대감은 훨씬 더 커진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에어레인 주가 과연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어떤 가격대까지 올라갈지, 또는 어떤 가격을 이탈했을 때 현금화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은 단 1초도 스킵 없이 집중해서 시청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저 주먹남이는요, 우리 현담투자연구소에서 내일 사면 급등이 날 만한 종목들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요, 매일같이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하는지 매수 타이밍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자리들 동그라미를 체크를 해놨어요. 자, 하이젠 R&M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기준봉을 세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래 정도 수렴의 길이를 뽑아줄 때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자, 여기서부터 또 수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중간중간에 또 매수에 대한 맥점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도 기준봉이 세워지고 나서 허리 라인 기점으로 자리를 만들 때 이런 자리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는 거예요. 또 추가 반등 나왔다가 거래량 없는 눌림목 나왔을 때 추천드려서 수익을 내드렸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영상을 꾸준히 챙겨 봐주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있는 주식들일 거예요. 제가 아마 이날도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시메스도 마찬가지죠. 아주 여러 차례 느릿느릿한 호흡이긴 했지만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어요. 자, 결국에는 시원하게 급등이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최근 드린 종목 중에서는 뭐 평화홀딩스 매수 매수 급등 나왔고요. 또 매수했다가 급등 나왔고요. 눌림목 관련주에서도 이날 촬영해드렸죠. 뭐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도 기준봉 이후로 제가 이때부터는 슈팅을 준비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1, 2, 3 진행되고 나다가 영상 찍은 다음 날부터 상한가 이후로 추가 급등까지, 자, 이런 주식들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텔레그램 방 저 주먹남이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실제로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자, 100% 무료 급등주라고 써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실제 날짜도 눌러주고요. 하트라든지 드래그 같은 것들 다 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우리 시청자님들 수익 내시라고 아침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9시가 되기 전에 이처럼 종목을 하루에 딱 3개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승률은요, 90%가 넘는 그런 승률을 이번 달 내내 유지를 하고 있고요. 오늘 첫 번째로 드렸던 T 로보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MOU 체결을 했습니다. 이제는 곧 삼성 로보틱스가 될 건데요. T 로보틱스 오늘 시가가 높게 떠서 시작했지만 고가가 무려 21%라는 경이로운 그런 수익권을 만들어줬습니다. 과거 중요한 라인대를 돌파를 시키면서 마감을 했고요. 제가 이런 상한가가 좋은 상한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앞에 매물대가 많건 적건 상한가를 유지시키면서 거래가 폭증했습니다. 이런 주식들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중요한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고요. 이러한 로봇 관련 주식들 시장이 빠지던 말던 강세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로봇 소프트웨어인 시메스 주식도 추천을 드렸죠. 뭐 인식이나 분석, 작동이라는 로봇의 3대 소프트웨어를 모두 갖고 있는 유일 기업입니다. 시메스도 금일자 무려 15%까지 급등이 만들어졌어요. 자, 1% 시작해서 고가는 15% 이상 시원하게 수익 챙기고 나올 수가 있었겠죠. 하락을 하던 추세가 최저 거래량이 확인됐습니다. 이 검정 색깔 동그라미가 거래량 최저치가 갱신됐을 때 만들어지게끔 설정이 된 거예요. 즉 가시적 매도자가 매도를 어느 정도 끝냈다. 그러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 다음에 제가 퀄리타스 반도체를 챙겨드렸습니다. 자, 삼성, 브로드컴과 광 반도체 개발에 대해서 맞손을 잡았어요.
거기에 플러스로 엔비디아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런 말씀 드렸죠. 자, 퀄리타스 반도체. 우리 시청자분들도요, 제발 이런 주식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어제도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분봉상으로도 세력의 입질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일정 가격대를 막아놓고요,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주고 나서 멈출 수 없는 그런 가격이 나오는 거예요. 상승 수렴. 자, 그 다음에 폭발적으로 주가 급등권이 만들어지죠. 일봉상으로도요, 이렇게 매물대가 많은 자리에서 거래가 폭증하면서 밀도 높은 양봉을 만들어낸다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시청자분들 기준봉입니다. 61선 위에서 예쁘장하게 만들어진 양봉, 그 옆에는 거래량 없는 그런 조정봉이 만들어졌을 때는 다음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자 3% 시작했지만 26%가 넘게 급등을 해줬어요. 자, 정확하게 보시면은 퀄리타스 반도체 몇 시에 드렸습니까? 8시 57분, 장도 시작하기 전에 드렸죠. 자, 이런 주식들 하트 꼭 눌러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유튜브 동영상도 촬영을 해드리고 있지만 매일 아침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세 종목씩 무료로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종목을 줄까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많은 시청자분들 입장하셔서 굉장히 즐거운 그런 수익을 내고 계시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좋아요, 구독은 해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바로 입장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댓글란에 가보시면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입장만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에어레인 주가 전망에 대해서 바로 깔끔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레인 이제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최근에 하락에 대한 음봉 조정이 나오면서 어디까지 조정이 나왔습니까? 자, 기준봉의 허리라인 근처까지 음봉의 조정봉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가격 조정이죠. 자, 가격 조정이 고가 17,550원 라인에서 15,000원 근처까지는 일단 하락 조정을 줬습니다. 자, 조정이 나올 때 제가 어떤 조정이 나왔을 때 건전한 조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거래량이 저조한 조정입니다. 자, 사실상 이 고가서부터 지금의 종가까지로 계산을 한다면 하락폭이 커 보일 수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세력들 입장에서는 일부러 하락이 커 보이게 만들려는 그런 스킬을 많이 씁니다. 매집에는 두 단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첫 번째, 공포감을 조성합니다. 두 번째가 지루함을 조성하겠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무섭죠. 게다가 다른 주식들 올라갔는데 올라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루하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20년 이상 변하지 않는 그러한 세력의 매집 패턴 중 하나입니다. 자, 에어레인은요, 개인적으로는요, 14,600원 정도 또는 500원 라인 그 정도까지는 조정이 내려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도 괜찮은 그런 시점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다만 이 악재가 확인이 된다면 그때는 반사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런 빠른 대응이 안 돼서 항상 주식으로 힘들어지시는 분들이 생기고 있으세요. 자, 우선 거래량 없는 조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야겠죠. 거래량이 부족한 저조한 상태의 일시적인 조정. 자, 이 기준봉이 나왔을 때에 몸통 절반값을 이탈시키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거래가 굉장히 줄어들었다는 것은 가시적 매도자가 이제는 곧 매도를 할 만큼 했다는 그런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자, 가시적 매도자가 매도를 했다. 그러면 이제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훨씬 더 강한 힘을 낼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결국에 추세의 변곡점은 이런 자리에서 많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런 자리 근처가 되겠죠. 제가 그래서 이 에어레인은 눌림목을 기다려야 되는 주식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게 이날이죠. 이날 종가 때 장대 양봉의 몸통 절반 수준까지 내려올 때 입을 벌려서 물량을 받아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에어레인 거래원 입체 분석을 보니까요, 금일 죄 내다 팔고 있지만 신한 창구에서 조금 매수를 했고요. NH투자증권에서 오전 내내 매도를 하다가 막판에 싸그리 쓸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현재 저가 매수의 고수라고 약간은 소문이 나 있는 신한 창구에서도 지금 매수세가 대량으로 찍힌 상황이고요. 종목별 투자자를 보니까 에어레인 어떻습니까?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싸그리 싹쓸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대량 매도가 한번 나왔을 때는 기타 금융인데요. 연속성이 없는 일시적 매도가 확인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좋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 가시적 매도가 이런 걸 보고 좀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목표가로 말씀을 드려보면 단기적으로는 1차적인 저항대 앞전 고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전고점 라인이겠죠. 하지만 이 라인은 돌파를 하기 위한 워밍업 단계에 들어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상승에 대한 A파, B파, C파가 나오기 전에도 조정봉은 만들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주식은 항상 ABC, 자, N자 파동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강한 N자는 이러한 N자도 나옵니다. 계단식 상승이라도 하는데 조금 약한 N자는 요렇게도 나올 수가 있고요. 또는 요렇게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에어레인 재료 자체가 현재 끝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승, 조정, 자, 건전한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매수가 진행되어야 됩니다. 자, 1차적인 저항대는 약 17,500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고가는 뚫릴 겁니다. 돌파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 근거는 너무나 명확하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매집에 대한 응축과 폭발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목표가는 2만원을 그냥 넘어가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2만원 넘어설 주식입니다. 강력하게 상승 분출이 나오게 되면 3만원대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스윙의 교과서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항상 말씀드려서 알고 계시겠지만 이 박스권 안에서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관찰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기준봉이 만들어지고요. 기준봉 안에서 자, 조정을 보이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시킬 때는 신고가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게 스윙의 교과서라는 부분이겠고요. 다른 주식들로 예시를 한번 보여드려도 그렇습니다. 기준봉이 형성이 되고요. 박스권 안에서 몸집을 키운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거래가 늘어나면서 기준봉을 다시 만들고요. 일시적으로 앞전 박스권을 돌파를 시킵니다. 21선에 대한 방향은요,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나타나는 공통점이 뭐겠습니까? 바로 앞전에 있었던 이런 고점을 돌파시키면서 추가적인 급등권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다른 것도 볼까요? 자, 기준봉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21선에 대한 기울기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거래가 들어오니까 조정이 나와도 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강력한 그런 사이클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겠죠. 다른 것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대양봉, 기준봉, 거래량 폭증이 나타나고요. 이 안에서 조정을 보인다는 거예요. 21선에 대한 기울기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가는 시점, 거래가 조금씩 늘어나는 게 티가 나면서 이런 주식들이 신고가의 영역으로 날아가는 겁니다. 에어레인이 지금 딱 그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 스윙의 교과서를 모르시는 분들은 5일선이 깨졌어, 불안할 수 있어, 그렇게들 생각하면서 손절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5선 이탈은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손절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단기 또는 수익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5일선에 너무 연연한 필요는 없으세요. 스윙으로 가져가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계속해서 집중, 야금야금 매수를 해야 되는 타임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정확한 매수는요, 호가창이 변화가 있을 때, 호가창에 세력들의 입질이 있을 때 그때 매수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낚시와 똑같아요. 낚시 때도 입질이 있을 때 들어 올려야 되는 것처럼 호가창도 계속해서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실시간적인 모니터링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 주먹남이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실시간 매수 대응 또는 매도에 대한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요. 알람이 울릴 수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에는 입장을 한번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거 100% 무료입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가보시면요, 지금 여기 현담투자라고 나와있는데 급등왕 채널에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링크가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다만 이 링크가요, 내일 아침까지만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이후부터는 링크가 삭제가 되니까요, 지금 바로 입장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